팬텀 명장면 top three, 그중에서 첫 번째 장면 만나보시죠. 저 가방이 부서졌다는 가방이죠?
네. <laughs>
<laughs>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팬텀 저 앙상블 팀이 정말 실력이 좋아요.
정말.
저 잘생긴 사람은 누구죠?
카이야.
여성분들이 저 장면을 굉장히 좋아하시죠.
아, 그리고 뭔가 서로의 애틋한 감정이 느껴지면서 네, 맞아요.
네네. 설레임이 좀 네, 생기는 것 같아요.
설레더라고요.
아, 지금도 설레네요.
우리 함께 공연하고 있는 어, 크리스틴 역의 임선혜 배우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팬텀 하면 이 장면을 보기 위해서 간다고 얘기할 정도로 사랑받는 장면이에요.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인가요?
아, 이제 그 크리스틴은 자기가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는 그 이제 극중 표현에 의하면 굉장히 원석 같은 그런 캐릭터인데요. 그런데 이제 오페라 극장에서 에릭과 우연히 만나게 돼요. 에릭은 이제 거기에서 은둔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에릭이 크리스틴 목소리를 듣고 이제 헉, 너무 아름다운 목소리다 하고 이제 내가 당신에게 레슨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다가오죠. 그래서 이제 레슨을 한 세 번의 레슨을 극중에서 반복을 하게 되는데요.
네.
그러다가 이제 서로 문득 자기 안에 뭔가 서로를 향한 그 미묘한 마음이 있음을 깨닫고 <laughs> 이렇게 노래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아,
음.
<laughs> 설명이 좀 <laughs>
<laughs> 설레서 그래요.
네. 근데 팬텀 맞아요.
<laughs> 옆에 팬텀이 있거든요.
<laughs> 아니 팬텀은 이제 엄마와의 어렸을 적에 느꼈던 어떤 그것이 사랑인지 뭔지도 모를 어떤 그 따스한 감정을 느낀 이후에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마음은 도대체 뭐지?
어.
크리스틴을 향한 이 마음은 뭐지? 어, 하는 스스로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뭔가 이끌림, 하지만 내 스스로가 정상적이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어, 사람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거부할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마음, 이런 복잡한 심경이 담겨있는 예, 심경이기 때문에 팬텀 입장으로서도 굉장히 중요한 씬 중에
장면이구나.
아, 근데 저는 마음이 아려요.
하나죠. 음.
되게 아려요. 지금 말씀해 주시는데도 아, 그러네요.
음.
크리스틴과 에릭이 같은 가사로 노래를 하고 있지만 사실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게 또 이 장면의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음.
음, 음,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선배님 설명하신 것처럼 에릭은 아, 내가 이래도 되는 걸까, 어머니 생각도 나고 막 이런 마음을 가졌는데 사실 크리스틴은 그런 거 별로 아직 모르니까,
음.
모르죠. 어.
에릭의 사연을 모르니까 그냥 크리스틴에게도 이런 떨림은 처음이고 아, 내 마음은 뭘까, 이게 비슷하지만 서로 약간 다른.
아.
모쏠이에요?
크리스틴이요?
네.
전 그렇다고 생각해요.
잘 만났네요.
<laughs> 다음 장면 계속해서 만나보겠습니다.
내 귀한 몸 다 바쳐 이 오프라
이게 이제 까를로타의 가장 히트 넘버죠.
대표 넘버원이죠.
네.
왜냐면 다 내 거야. 객석 의자 전부 다 오래 걸린 그림 무대 소품 다 전부 다 내 거야. 보이는 건 모두 다 지하부터 천장 뚜껑까지 다 내 노래인데.
저게 그 노래적인 테크닉으로 봤을 때 여성들이 굉장히 부르기가 난해한 음역대예요.
빠싸가 많아요.
예.
빠싸지오가.
그래서 저걸 저렇게 스무스하게 표현을 하시는 게 아무나 할 수 없는 테크닉인 거죠.
무대 위 나를 봐. 간드러지는 모습 열다섯 소녀 역할도 딱 맞아. 내 매력적 내
<laughs> 어, 진짜.
귀여운 매력까지.
모습을 비설로 화려한 조명 없는 삶은 싫어.
아, 진짜.
빼놓을 수 없는 한 가지 뜨거운 환호 박수 소리 누굴 위한 건지 짐작은 가겠지.
이 두 번째로 꼽았던 저희가 명장면이 까를로타의 그 캐릭터의 매력을 정말 잘 느낄 수 있는 탐욕스럽기도 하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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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귀엽기도 하고 재밌기도 한 장면인데 이게 어떤 장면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려요.
음. 음, 그 아까 그 말씀하신 것처럼 카를로타가 오페라 디바긴 하지만 음치예요.
<laughs>
<laughs> 본인 되게 노력해요. 그 발성 연습도 하잖아요, 초반에.
맞아요. 네.
음치긴 하지만 실력은 형편이 없지만 그 어떤 그 모든 것을 다 갖고 싶어하는 그 소유욕은 또 굉장한 사람이에요.
음.
근데 가사가 참 귀엽고 재밌죠. 네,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 밉상일 수 있는 캐릭터를 가사를 정말 귀엽게 잘 써주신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래서 가사가 참 희화를 시켰다라는 생각, 가사가 정말 많은 역할을 했다라고 할 정도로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을 조금 귀엽게 봐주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네, 그러면 마지막 장면 함께 보시죠.
아,
이 장면이 팬텀, 그러니까 에릭의 엄마 아빠가 사랑에 빠지는 장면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뮤지컬 팬텀은 팬텀이 왜 가면을 쓸 수밖에 없었는지를 굉장히 어, 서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그 과정을 어, 이막 중반에 저 발레 씬을 통해서 어, 굉장히 은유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지금 어, 댄서는 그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하시는 발레리나 김주원 씨입니다.
어,
네.
예.
찐팬입니다, 제가.
팬텀이 태어나서 왜 가면을 쓰게 됐고 왜 오페라 극장의 지하에 숨어 살게 됐는지를 어, 아주 아름답게 표현을 해주는 씬이 바로 저 발레 씬이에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에릭, 팬텀이 가지고 있는 비극을 예술적으로 승화시킨 어떤 팬텀 중에서도 가장 하이라이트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릭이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그 과거의 배경.
음.
그러니까 저는 저 장면을 보고 에릭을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런 뭔가 열쇠 같은 장면이 아닌가라는
네.
네.
아, 지금 너무 좋은 표현을 해주셨는데
생각이 들어요.
음.
그 이해라는 단어가 굉장히 키워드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예, 그러니까 서로를 이해하고 각자의 위치에서 왜 저렇게 행동하고 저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지를
음, 저럴 수밖에. 음.
맞아요.
뭐 팬텀 팬텀대로 엄마 벨라도바, 아빠 까리에르, 또 크리스틴 그것들을 모두 이해할 수 있는 씬이 바로 저 씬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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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오페라의 유령에서는 뭔가 파이프 오르간으로 굉장히 웅장하고 화려하고 좀 위압적인 유령을 만났다면 여기는 인간 에릭을 만나는 느낌이라서 네,
음, 음, 음,
서사가 있죠.
여러분들도 한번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